뭐 하나만 잘못해도 뭔가 인생 망할 것 같은 그런 불안 속에 살고 있어. 굉장히.
아직 안 망해봐서 그래?
어, 어, 어,
<laughs> 언니 너무 팬이에요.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막.
약간 밸런스 게임처럼 이 중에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
어.
원더걸스야, 소녀시대야. 또, 그러면 그러면 안 돼.
사상검증처럼 중립국이요. 민트초코 좋아하든 싫어하든 솔직히 알 바 아니야.
어, 어, 어,
각자 알아서 먹어. 근데 민트초코 먹는다? 극혐하는 척도 한번 해줘야 돼.
어, 어, 어.
그게 우리의 그 사회적인 놀이?
대학생 때 이제 약간 지적 허영이 이제 막 생긴 거야. 철학책을 막 읽는다던가. <laughs>
말씀하세요.
인사이드 아웃이 물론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어.
응응응.
근데 한국 사람들이 유독 좋아해.
맞아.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봤을 때는 어쨌든 감정들의 얘기잖아. 한국 사람들이 MBTI 좋아하듯이.
오은영 선생님의 땅이므로 한국은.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인사이드 아웃이 워낙 히트치면서 2까지 나왔잖아. 1 때는 이제 완전 애기였어, 라일리가. 근데 이게 2가 되면서 얘가 이제 사춘기야.
Have questions?
Oh my gosh, Mom, just go away! Ah! Well, that's a preview of the next 10 years.
이제 중학생에서 고등학생 가는 그 시점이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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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정이 이제 섬세해지면서 요동치기 시작하는.
맞아. 그러면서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막 하는 그때잖아.
그리고 특히나 또래 집단을 만나면 한 명 한 명이 각자 다 소용돌이 치고 있어가지고 거기가 아주 폭풍우지.
어, 어, 어. 맞아. 사실 인생을 막 다 살아보면, 아, 다 살아보지 않았지.
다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laughs>
다 살아보지 않았지. 그러니까 인생을 좀 더 먼저 살아봤을 때 돌아보면, 그때를 보면 사실 어리잖아.
어, 어, 어.
별거 아닌데 그때는 그때가 제일 중요하고, 예를 들면 지금 하키팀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어느 고등학교 진학한다든지 대학교 진학하는 거 인생에서 엄청 큰 사건이고,
그치. 어, 어, 어. 당연하지. 응. 응.
My team has run all the data and we're looking at the following likely scenarios. She fails to impress the coach, does not become a Firehawk, and finally arrives at high school. She has no one. She eats alone and only the teachers know her name. Ew.
뭐 하나만 잘못해도 뭔가 인생 망할 것 같은 그런 불안 속에 살고 있어. 굉장히.
아직 안 망해봐서 그래?
어, 어.
<laughs> 그치.
왜 경험이 없으니까. 사실 겪어보면 그거 별거 아닌 걸 알 수 있는데 그땐 모르잖아.
어. 그치.
그거를 굉장히 잘 그린 영화 중 하나가 인사이드 아웃 2라는 거지.
음.
라일리가 지금 2에서 어떤 시점이냐면 이제 고등학교 이제 올라가려는 시점이지. 하키를 너무 잘해가지고 고등학교 코치님이 스카웃을 한 거지.
그지. 방학 동안 하는 캠프에 와봐라.
어, 어, 어.
근데 이 캠프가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잘하는 애들한테만 원래 하는 건데 초대를 받은 거지.
맞아, 맞아. 어, 맞지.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어떻게 꿈 같은 일이 생긴 거지.
그치.
어,
거기에 라일리랑 친한 친구들, 그레이스랑 브리, 이 셋이서 같이 하키팀인데 얘네 셋이서 초대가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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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와, 일단 신나.
근데 이게 점점 이제 너무 처음에 신나는데 점점 이제 느껴지는 거야.
응.
내가 갔을 때 잘할 수 있을까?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고 생각한 만큼 불안해지는 거거든.
응. 맞아, 맞아.
어.
그냥 그걸 너무 잡고 싶잖아.
맞아.
내가 간절해지니까 불안이 생기는 거지.
간절해지니까.
그러면서 이 인사이드 아웃에서 불안이가 튀어나온 건데, 불안 얘기는 이따 나중에 하고, 라일리가 그 캠프에 가지?
음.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이 사춘기에서 사실 되게 중요한 게 이 무리잖아.
맞아.
무리고 친구인데 첫 번째 이 라일리가 살짝 충격 먹으면 어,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지금 감정이 쓰레기통에 한번 빠져.
음, 어, 친구가 지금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자기들끼리 다른 학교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 셋이서 친한데 나 빼고 둘이 같은 학교에 가겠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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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한테 언제 말해주려고 했던 거야?
말도 안 하고. 이게 뭐 한국이면 뺑뺑 돌려가지고. <laughs> 그러면 뭐 섭섭할 게 없는데 지금 전체가 그냥 말하는데 얘네들도 지금 말을 못한 거야.
그래, 어어어어. 그래. 그거는 하늘이 점지해준 거니까.
내가 얘 빼고 지금 딴 데로 가다 보니까.
근데 일단 이게 배신감인 게 자기들끼리 비밀이 있는 거잖아.
어, 맞아.
어. 아니 차라리 그 되자마자 말을 해주던가.
이게 셋인데 둘이 이렇게 있으면 진짜 섭섭하거든.
어어어.
그런 마상을 한번 입고 캠프에 딱 가는데 나의 약간 우상 벨 오티즈님이 딱
그치.
Are you okay?
맞춘 거야.
<gasps> Everybody act regular. It's Valentina Ortiz.
We gotta say something.
Hi, I'm Val.
I know, you're the varsity captain.
What are we saying? We're so uncool.
Why are we still holding her hand?
Like me.
그래서 우상인 벨 오티즈를 보자마자 적당히 쿨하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심장이 나대가지고 그래서 언니 너무 팬이에요.
어, 그치. 어, 어, 어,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3초 뒤에 얼굴 시뻘개지는 거지.
어, 그치, 그치.
아 자각이 뒤늦게 찾아오고 아 쪽팔리다. 어.
맞아, 맞아.
Oh, you're the one Coach told us about. Riley from Michigan, right?
너야? 너? 미시간이야? <laughs> 그러잖아. 얘 원래 미네소타야.
그러니까 약간 그거지. 충주 출신이야? 이러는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하는데 사실은 청주 출신.
어, 어, 그치, 그치.
It's Minnesota, sweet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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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cannot correct Val Ortiz.
Yeah, that's me, Riley from good old Michigan. <laughs>
그래서 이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한 그거는 다 하고 싶어지는 거야. 저 사람처럼 될 수만 있다면 내가.
맞아, 맞아. 잘 보이고 싶고, 저 무리에 끼고 싶은 거지.
어어어. 나도 같은 클래스가 되는 거다.
맞아, 맞아.
어어.
아니, 지금 저 언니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봐도 멋있는 사람이야, 일단.
맞아.
어, 맞아.
게다가 팀의 에이스. 어,
근데 그런 언니가 지금 나를 알아봤잖아?
응,
그럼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고, 난 무조건 여기에 껴야 돼. 그러니까 인생 이때 지금 중요한 순간인 거지.
어.
얘한테만큼은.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기회다. 내 인생이 여기에서 달라질 수 있다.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라일리는 하키팀에 들어가는 게 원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더 정확하게 들어가 보면 벨 오티즈 옆에 있고 싶은 거야.
응. 내가 보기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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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자기가 원래 친했던 그레이스랑 브리는 다른 학교로 간다 그러니까 이 학교에 진학했을 때 친구가 있으려면은 내가 멋진 사람이어야 돼.
응, 응, 응. 맞아, 맞아.
사실 이게 사춘기 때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게 이 중에서 제일 멋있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보다도 외톨이가 되지 않으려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어쨌든 인간이 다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람과 어울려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 어릴 때는 멋있어 보이고 싶고 멋있는 곳에 끼고 싶고 그래서 남들도 날 좀 멋있게 봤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 어.
그럼, 음, 음. 그치. 왜냐면 멋있는 무리에 못 끼면 내가 패배자가 된 것 같아.
근데 뭐 이게 근데 꼭 어릴 때만 그런 건 아니야.
아, 아, 아.
나이 들어서도 우리는 계속 어디에 끼고 싶어 하긴 해.
맞아, 맞아.
그게 좋은 회사라든지 어딘가에 계속 가고 싶어 하지.
끼고 싶은 집단이 달라지는 거고.
어, 어, 어. 근데 이때는 내 인생 처음으로 이런 감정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걸 더 불안한 거지.
그러니까 나를 숨겨가면서까지 저 무리에 끼고 싶은 일을 처음으로 겪은 거지.
응. 어, 맞아, 맞아.
앞으로 인생 내내 겪을 감정이야.
어.
어.
맞아, 맞아. 물론 이제 살다 보면 모든 게 인생 뜻대로 안 되니까 실패를 경험하잖아.
응.
그럼 내가 이제 plan B, plan C를 짜게 돼. 그럼 이 무리에 못 들어가면 다른 무리로 들어가거나 뭐 이렇게 되는데 라일리는 처음이야.
어. 그래. 어. 그지, 그지, 그지.
처음은 늘 크지.
크지.
벨이 어쨌든 선배니까 살짝 껴주잖아.
응. 어, 어.
하다가 좋아하는 가수 얘기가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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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실 이제 내가 자존감이 강하고 이러면 그냥 나 이런 그룹 좋아해 이렇게 쉽게 얘기하잖아. 근데 지금 여기에는 여기 무조건 끼고 싶고 잘 보고 싶으니까 뭐 말을 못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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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지, 그지, 그지. 어,
내 어릴 때 생각해보면 내가 고등학교 때, 아 나이가 나오네.
어, 어.
내가 이제 고등학교쯤에 <laughs>
딴에 지킨다고 한 게. <laughs> 어, 말해, 말해.
고등학교 고등학교쯤에 <laughs>
말씀하세요. 응.
그래서 고등학교쯤에 원더걸스랑 소녀시대가 나왔거든.
어.
어.
아,
이때가 굉장히 우리 또래 남자애들한테 큰 사건이었어.
완전 크지.
어. 그래서 원더걸스파랑 소녀시대파로 나눠진 거지.
어.
서로 막 싸울 정도로.
응, 응, 응.
어.
진짜 그때 케이팝 재밌었어.
어. 그래서 막 애들끼리 누구는 Tell Me를 주고 누구는 Gee를 하고 그때 또 약간의 무리가 생기고.
선예가 예쁘네, 뭐 유나가 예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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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치, 그치.
그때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
어.
그래서 뭔가 이 중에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또 들어. 이 무리에 있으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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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약간 밸런스 게임처럼 이 중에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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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더걸스야, 소녀시대야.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고. 또, 그러면 그러면 안 돼.
사상검증처럼 중립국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또 멤버 중에서 누굴 제일 좋아하는지 선택을 또 해야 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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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야 이 또 무리에 낄 수가 있어.
맞아.
어.
어.
그런 식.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나 수학여행 가고 이러면은 애들이 진실 게임 하자 그래.
맞아, 맞아.
진실 게임 할 때 한 명이 깐다? 나 사실 누구 좋아해.
어,
이러면서 얘기하면은 그 자리에서 있는 애들은 다 한 명씩 좋아하는 애를 만들어야 돼.
어,
아니면은 이 대화를 들은 이상 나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이러면은 역적 대죄인 되는 거거든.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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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이 집단에 끼기 위해서 어느 정도 자아를 꾸며나가기 시작하는 시점이 이 시점인 것 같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사춘기 때.
그러니까 내가 그전까지 사실 어떻게 보면 관심이 없거든? 원더걸스는 솔직히 관심이 없었어.
어어.
근데 갑자기 이게 등장하고 마치 나는 무조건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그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약간 캐릭터가 그렇게 잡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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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뭐 얘기할 때 티파니가 예쁜 것 같아.
어,
이렇게 했어. 근데 나 사실 그 정도 아닌데 근데 그러면 애들이 티파니 나올 때마다 어어 야 네가 좋아하는 티파니다 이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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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뭔가 아 여기에서 이 캐릭터를 수행을 해내야 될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난 티파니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맞아. 아 나 티파니랑 결혼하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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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막 이 <laughs> 뇌절을 하게 돼.
아니, 그러면서 근데 뭔가 선택을 자꾸 하다 보니까 내가 정말 뭘 좋아하지를 조금씩 생각하게 돼.
그게 사춘기다. 맞아.
그렇게 해서 나를 또 알아가게 되고 내 성격도 조금씩 형성되고.
아, 부먹 찍먹? 난 당연히 찍먹이지. 막 이런 것처럼 <laughs> 나한테 뭔가 그 의미가 있는 선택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부어 먹든 찍어 먹든 뭔 상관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이런 사람일 수도 있는 거고.
맞아, 맞아.
자기에 대해서 파악하는 하나의 잣대가 될 수 있다.
맞아, 맞아. 그런 밸런스 게임 나오면 유행하면 또 해야 될 거잖아.
맞아. 역할 수행해야 돼. 난 별 생각 없이 찍먹 좋아한다고 했어.
어, 그,
근데 그러면 우리가 다음번에 같이 탕수육 먹는데 이거 붙잖아? 그럼 극혐하는 척을 한번 해줘야 돼.
음, 음, 맞아, 맞아.
극혐하는 연기. 민트초코 좋아하든 싫어하든 솔직히 알 바 아니야.
어, 어, 어,
각자 알아서 먹어. 근데 민트초코 먹는다? 극혐하는 척도 한번 해줘야 돼.
어, 어, 어,
그러면 또 민초파는 마달못 이거 해줘야 돼.
어, 어, 맞아, 맞아.
그게 우리의 그 사회적인 놀이?
맞아, 맞아.
어.
그게 인간이니까 우리가 여기 살기 위해서는 해줘야 돼.
<laughs> 외계인 같다.
<laughs> 어, 회사 역할이고. 어, 아, 인간 생활에서.
인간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민초파인지 반민초파인지를 정해서 입장 표명을 해줘야 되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유행하는 것들을 한 번씩 해줘야 돼. 뭐 유행하면 한 번씩 먹어주기도 하고.
어, 어, 어.
어, 나도 먹어봤다. 그 별거 아니더라, 맛있더라 이거 해주고.
그치.
뭐 MBTI 유행하니까 나도 MBTI 갑자기 관심도 없는데 그거 긴 거 다 검사 한 번씩 해보고.
그치, 그치. 근데 이게 그 정도면 가성비가 좋은데, 뭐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다 아이폰인데 내가 갤럭시야.
어, 어, 어. 음, 음, 음.
근데 내가 중학생이야. 이런 상황에서 엄마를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지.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이게 고통의 시작이지. 갤럭시인지 아이폰인지는 아주 작은 문제인데, 근데 요새 애들은 큰 문제인 것 같긴 하더라.
맞아, 맞아.
애들이 그거 뭐 에어드랍으로 논다며.
어, 어,
그래서 갤럭시인 애들은 그걸 아예 못 받아봐서 약간 갤럭시 퀵쉐어라는 좋은 기능도 있거든.
어. 어, 맞아. 갤럭시는 다 있어. 삼성은 바로 따라오거든.
<laughs> 근데 퀵쉐어하면 아무도 안 받아.
어, 어.
<laughs> 혼자 계세요.
그때 누군가 연결되면 그게 운명의 짝이 되는 거야.
아, 운명의 짝, 운명의 짝.
소울메이트가 되는 거야.
맞네.
어, 어, 음,
이게 근데 영화에서도 보면은 불안이가 그냥 나쁘기만 한 게 아니라 불안이가 있음으로 인해서 라일리가 더 노력을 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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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뒤처질까봐 불안해서. 현실에서도 내가 멍청해 보일까봐 불안해하는 마음이 실제로 나를 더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돼.
음. 맞아, 맞아. 실제 나도 대학생 때 이제 약간 지적 허영이 이제 막 생긴 거야.
어어어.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안 읽던 철학책을 막 읽는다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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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어어어어. 그 시기가 한번 와줘야 돼.
그래서 막,
어. 괜히 막, 아, 프로이트가 막.
아, 그러니까 왕가위 감독이 자기 대학생 때 하루에 4편씩 봤다는 거야.
응, 응.
4년 동안. 그래서 내가 왕가위만큼 못하지만 한 방학 시즌에 하루에 3편씩 매일 본 적 있어.
아,
계속 한 거야. 왕가위만큼 아니지만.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약간 그런 오기가 생긴 거잖아.
<laughs> 어, 어, 어. 맞아, 맞아.
나도 저 급에 오르고 싶다.
어, 어, 어.
그런 욕심, 그런 게 확실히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된다.
맞아. 그러니까 이런 감정인 거지. 어쨌든 무리에 끼고 싶다든지, 내가 좀 뭐 있어 보이고 싶다든지.
그치, 그치, 그치.
Hello, everybody. Oh my gosh, I am just such a huge fan of yours, and now here I am meeting you face to face. <laughs> I'm anxiety. I'm one of Riley's new emotions, and we are just super jazzed to be here. I can take notes, get coffee, manage your calendar, walk your dog, carry your things, watch you sleep.
Maybe you could just stay in one place?
확실히 인사이드 아웃 2에 추가된 감정들, 불안, 부럽, 당황, 따분, 추억, 추억은 모르겠고 얘네 넷은 진짜로 사춘기 때 정말 도드라지는 감정들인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사실 따분이도 굉장히 사춘기스럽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어.
Do you want to come with me, actually? You can meet some of the other Firehawks.
Oh, this is exciting, but we can't let her know we're excited.
Yeah, sounds good.
What emotion was that?
Ennui. It's what you would call the boredom.
자기가 뭐 관심이 있어도 관심 없는 척.
맞아.
왜냐면 그래야 쿨해 보이니까.
쿨해 보여. 어.
맞아, 맞아, 맞아.
사실 진짜 뜨겁게 하는 것도 되게 멋있는 건데.
관심 없는데 잘해야 멋있으니까 항상 그걸 추구하는 거야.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러다가 관심 없고 못하는 사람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여기 실제적으로 가장 큰 캐릭터가 불안이기도 하고 실제로 사춘기 때도 불안이라는 감정이 엄청 커.
음, 음, 음. 불안 난 지금도 큰데.
지금도 크지. 불안은 이때 씨가 뿌려져가지고 계속 자라.
어, 어, 계속 자라.
인간한테 뗄 수가 없는 감정이지.
맞아. 이게 확실히 사회적인 동물이라 그런 것 같아, 인간이.
음, 음,
주변에 어쨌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되니까 남들하고 비교를 아예 안 할 수는 없는 거거든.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학창 시절에도 저 멋있는 무리에 끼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내가 어느 대학교 가는 거 근데 대학을 가 그럼 그 끝나는 게 않잖아.
응.
또 어느 회사를 들어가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야 되고 내가 어느 정도 돈을 벌어야 되고 나중에 뭐 결혼을 하거나 뭐 결혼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이제 내가 어떤 사람과 결혼하는지도 괜히 비교하게 되고 그럼 결혼식이 얼마 썼는지도 비교하게 되고 어딘지 하고 그럼 나중에 또 애가 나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집을 어디에서 구했냐.
그럼 애는
애가 공부를 얼마나 하냐. 애가 학교 어디에 갔냐.
계속 비교가 되는 거야.
아, 그 불안지옥.
불안 지옥에 계속 갇히는 거지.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적절한 불안은 되게 필요하다.
어. 아, 그치. 어.
왜냐하면 이 불안이 없으면 사회적인 활동이 굉장히 적다는 거라서 고립이 됐다는 거거든.
음, 음. 아니, 그 비교를 안 해도 우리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다 보니까 매달 또 나가는 돈이 또 있잖아. 돈이 계속 나가니까 그거에 대한 그 불안이 아예 없을 수가 없단 말이야.
어, 그치.
어,
어, 그치, 그치. 비교하지 않더라도 내 존재를 위한 불안도 있지.
어, 어. 그, 그치. 내가 1인분의 삶을 하겠다 해도 다달이 어느 정도 벌어야 되고 불안이 아예 없으려면 진짜 머리 밀고 절에 들어가야 돼.
맞아.
그 정도 돼야 없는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적당한 불안은 괜찮아. 그래도 사람 오히려 더 발전시킨 게 있어.
근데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이게 너무 힘을 많이 얻었을 때, 내 뇌를 장악했을 때는 잠을 못 자게 되고.
응, 응. 그치.
그죠?
그러니까 불안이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라일리가 그래도 약간 불안해하면서 연습을 열심히 하잖아.
맞아.
내 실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거야.
긍정적이야. 이 적당한 불안은 긍정적이었어. 근데 불안이가 어쨌든 기쁨이나 슬픔이나 이런 애들 다 저쪽 멀리 보내버리고 자기가 여기 이제 센터를 장악하면서 불안이 독식되면서 라일리가 이제 진짜 잠도 못 자고 시합 나갔을 때도 내가 무조건 3점을 내야 돼.
어, 어, 어. 불안이 독재. 어, 어, 어.
3점을 내야만 한다니까 막 팀플레이를 안 해. 사실 이게 더 깎아먹는 건데 불안할수록 주변이 안 보이거든.
그치.
나만 생각하게 돼.
맞아. 시야가 좁아져.
시야가 좁아져. 내 위주로만 보게 돼. 그러니까 이게 더 마이너스인 거지 사실은.
그치.
어, 어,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목표하는 바가 있을 때 불안함에서 비롯돼서 노력을 하는 건 좋지만 여기에서도 그러잖아. 얘가 한번 거의 공황처럼 막 숨을 가쁘게 쉬게 돼. 어, 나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내려놓고 나서 하키 자체의 즐거움을 다시 느끼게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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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목표를 향해서 갈 때 불안함을 원동력으로 먼 곳을 자꾸 보면서 내 현재와 비교해서 저기에 다가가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건 좋지만 이 현재에 미래에서도 즐거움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결국은.
음, 음, 음. 맞아, 맞아. 우리가 당연히 먼 미래 계속 걱정해야지. 근데 그 걱정하면서 준비를 하지만 지금 현재도 살아야 되니까 이 현재에서의 즐거움을 살아야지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응, 맞아. 환기 한번 하고, 상쾌한 공기 마시고.
어, 어. 맞아. 그렇기 때문에 기쁨이도 있어야 되는 거야.
맞아. 기쁨이가 되게 one에서도 그랬고 denial을 많이 한다.
음. 음.
부정, 뭐 없는 셈 치기.
왜냐면 긍정적으로 살기가 사실 힘들잖아. 이 문제는 항상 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그 문제를 무시하려다 보니까 무한 긍정이 불가능하잖아.
응. 그치.
현실에서는.
무한 긍정이면 사실 왜곡이야. <laughs>
맞아. 그래서 얘가 처음에 계속 나쁜 기억들을 멀리 보내버리잖아. 이게 사실 왜곡이란 말이야.
어, 어, 어.
다 있는 건데 그걸 자꾸 없는 셈 쳐버리잖아.
맞아.
그래서 이게 영화가 마지막에 그 나쁜 기억들을 타고 오잖아.
응. 어, 어, 어.
타고 오는데 사실 그 우리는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그 모든 게 다 합쳐져가지고 우리 자신이잖아.
그럼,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자아가 형성되는 거지. 나쁜 기억도 있어야 똑같은 실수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어.
계속 좋은 기억만 있으면 어, 나만 행복하야.
그럼 진짜 나만 행복한 거야. <laughs> 주변 사람들 불행하게 만들고 나만 행복한 거야.
어, 어. 그거는 지금 약간 나사 빠진 거야.
어.
어.
그지, 그지. 이제 와서 뭔가 조금 심리적 거리를 둔 척하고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사실은 어렸을 때 다들 내가 멋있어 하는 사람하고 가까워지고 싶어서 쪽팔린 짓은 다들 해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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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적이 있었어. 심지어 이건 사춘기 때도 아니고 대학생 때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이 오늘 저녁에 뒤풀이에 온대.
어,
그러면 갑자기 내가 거울을 보니까 까칠이가 발동해가지고 아씨 옷 너무 구린데? 개못생겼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면은 수업제 근처에 막 옷 사러 가. 그래서 나는 진짜 이 사람 만나기 위해서 옷까지 새로 산 거잖아.
어,
근데 막상 만나면은 되게 태연해야 돼.
어, 어.
쿨해야 돼. 왜냐면 내가 님 만나려고 옷까지 샀다는 거를 티내면 안 되잖아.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엄청 부담스럽잖아. 그러면은 뭐, 옷 예쁘다. 그래서 아 진짜요? 그냥 이거 뭐 유니클로에서 산 건데. <laughs> 근데 사실은 내가 님 만나려고 몇 시간 전에 산 거예요.
어.
어.
내가 지금 쪽팔린 거는 그런 거 있어. 그러니까 나는 원체 한국 사회에 살다 보니까 나대는 거를 굉장히 조심하잖아.
응, 응. 어어어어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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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아, 짜져 있잖아.
짜져 있어.
짜져서 살았는데 그러면 누구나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잖아.
응. 어.
알아주길 바라잖아.
어어어어.
그러니까 하는 게 뭐냐면 옛날 소시적 시절에는 싸이월드라는 게 존재했거든.
어어어. 아.
싸이월드에 그런 거에다가 이제 내 마음을 은연히 쓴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일기장? 일기장? 아.
음악을 괜히 바꾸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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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으로 치면은 카톡 상태 바꾸는 거야. 어, 어. 아무도 안 보거든 그거?
아무도 안 보는데 그 모든 거를 내 딴에는 되게 의미심장해서 여기 뭐 인사부터 해가지고 음악도 되게 선택을 잘해.
봐주길 바라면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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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센치한 걸로 해놓고. 음.
센션 해놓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게 나중에 흑역사거든.
이게 한 몇 달만 지나고 봐도 쪽팔리거든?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그 뒤로는 이제 SNS 안 해.
아.
퍼거슨 감독님 말 듣고 SNS 인생의 낭비라 그래가지고 SNS 안 하는데.
아, 아, 아. 나 그래서 나는 초등학교 6학년 땐가 빨리 깨달았어.
음,
내 싸이월드 너무 쪽팔리다. 그래서 이거 아예 계정을 삭제를 했거든.
음, 음.
근데 그러고 나서 나이 들고 나서 몇 년 전에 싸이월드 미니홈피 다시 들어갈 수 있다 막 이래서 사람들이 자기 흑역사 찾아보러 막 가고 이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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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나는 내가 남겨놓은 흑역사가 없는 거야.
아,
내가 쪽팔린 일을 저지를까봐 두려워서 행동을 뭘 안 한 게 너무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아쉽더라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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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흑역사 좀 남겨놓을 걸.
내가 그렇다고 쪽팔린 짓을 안 하고 다닌 게 아니거든?
음, 음,
<laughs> 근데 그냥 내가 내 자신을 견디기가 너무 싫으니까 이 흔적을 지운 건데, 아, 이것도 시간 지나면은 괜찮은 모습일 수 있다.
음, 음, 음. 그렇지. 다 인생을 돌아보면 모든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귀여워.
음. 자기가 자기를 보기가 좀 징그러울 수도 있어.
어, 어, 어. 징그러울 수도 있고.
근데 어찌됐든 그 흑역사라고 생각해서 흔적을 안 남기고 뭘 해보지 않는 거는 오히려 그쪽에 아쉬움이 있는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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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어쨌든 내가 한국 사회에서 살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무리에 끼려고 막 엄청 애를 쓴 적은 별로 없거든.
응, 응.
근데 이제 어쨌든 이성한테 잘 보이려고 한 흑역사는 좀 있겠지. 괜히 말도 안 되는 고백 공격을 한다든지 그때는 좀 할 줄 모르니까 그래서 차이고 그런 거 다 소문이 나고.
아, 어.
아야, 어,
근데 이것도 만약에 내가 이게 고백 공격해서 흑역사 남기는 거 쪽팔리지 이러고서 그런 쪽팔린 짓 하지 말아야지 해서 고백을 평생 안 하고 살아.
음, 음,
그러면은 그냥 혼자 사는 거야.
맞아.
그래서 쪽팔린 짓이라는 게 결국은 타인하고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이게 시행착오를 겪는 거거든.
음.
근데 그 과정이 있어야 멀쩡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맞아.
어.
그러니까 물론 그분한테는 죄송한데 그 시절에 그분한테 죄송해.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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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하지만 그분한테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경험이 쌓이고 실패가 쌓이면서 안 좋은 기억이지?
그럼. 응. 어.
그 안 좋은 기억들이 다 나한테 오면서 어떤 뭐 나은 사람 됐겠지?
어. 더 나은 사람이 된 거지. 어.
<laughs> 됐어야 될 텐데. 그치, 그렇게 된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나쁜 기억들을 너무 싫어하면 안 되는 거지.
어. 그래서 같은 의미에서 타인한테도 조금 더 관대해지면 좋은 거지.
음, 음, 음,
여기서 뭐 보면은 그 라일리의 우상인 벨이 라일리가 딱 봐도 막 자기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하고 막 엄청 간절해서 실수를 되게 많이 해.
음, 음,
근데 그거를 봤을 때 질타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아이 뭐야 그럴 수 있지.
음, 음, 맞아, 맞아.
아, 나도 새내기 때 그랬어. 나도 1학년 때 그랬어.
맞, 맞아, 맞아.
이러거든.
맞아,
그러니까 다들 이 쪽팔린 경험을 좀 덜 두려워하고 그리고 남들이 쪽팔린 일을 하고 있을 때에도 좀 더 지켜봐주고 견뎌주고 다 그냥 이러고 사는 건데 이 시대가 모든 게 기록이 남는 시대다 보니까 이 흑역사라는 게 되게 큰 것처럼 느껴지지만 흑역사 그거 뭣도 아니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좀 더 견뎌주면 좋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어, 맞아, 맞아.
자기 자신도?
우리 좀 더 관대해질 필요가 있어. 너무 선을 넘은 게 아닌 이상은, 뭐,
진짜 이거는 나 좀 있으면 경찰 부른다 이거 아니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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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